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. 잠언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.
아멘.
아멘.